포레나 청주 매봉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삼일자 오늘 날짜로 당첨자 발표가 있는 한화포레나 청주 매봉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순서는 한화포레나 청주 매봉 공급 규모 및 분양 가격을 알아보고 한화포레나 청주 매봉 타입별 당첨 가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청주 분양아파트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해서 당첨 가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공급 규모를 살펴보면 위치는 청주시 서원구 모충동산 육십이 다시 십 번지 일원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총 이십일 개 동 천팔백사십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공급이 팔백오십 세대, 일반 공급이 구백구십구 세대로 공급됐으며 입주 예정 시기는 이십오 년도 구월이 되겠습니다. 어, 분양 가격을 한번 살펴보면 포레나 청주 매봉 같은 경우는 사억 육백이십만 원대 분양가가 책정이 됐었습니다. 어, 서원구에 들어간 더샵 청주 그리니티 같은 경우는 삼억 팔천대, 그 다음에 구월달에 흥덕구에 들어간 더샵 청주 센트럴은 삼억 육천대, 오창읍에 들어간 오창 반도 유보라는 삼억 오천대 분양이 됐었고, 동남지구에 들어간 호반 서밋 같은 경우는 삼억 천대 분양가격이 책정이 됐었습니다. 요 근래 분양한 아파트 단지에 비해서 최고 분양가격을 보였고, 청주시 실거래가 대비로 이렇게 보시면 어, 이천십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대상으로를 비교했을 때 청주시 서원구 평균 매매 실거래 가격이 삼억 사천대였었고, 청주시 전체적으로는 사억 구백칠십구만 원대 실거래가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어, 당첨 가점에 대해서 타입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칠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최저가 삼십구 점, 최고 육십일 점, 평균 사십육 점 일팔 점이 나왔고, 칠십사 비 타입 같은 경우는 최저 삼십오 점, 이 삼십오 점은 한화포레나 청주 매봉 단지 내에서 가장 낮은 당첨 가점이 되겠습니다. 최고 오십사 점, 평균 사십이 점 구공 점, 팔십사 에이 타입은 최저 사십일 점, 최고 육십육 점, 이 육십육 점은 청주 매봉 단지에서 가장 높은 당첨 가점이 되겠습니다. 평균 사십칠 점 칠일 점이 됐었고, 팔십사 비 타입도 최저 삼십오 점, 최저 삼십오 점은 최저 점수가 되겠고, 최고 육십이 점, 평균 사십이 점 삼구 점이 되겠습니다. 백사 타입 같은 경우는 최저 사십삼 점, 최고 육십삼 점, 평균 사십팔 점 삼육 점이 됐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최저 삼십오 점, 최고 육십육 점, 평균 사십오 점 오일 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 어, 타입별로 보면 가장 높은 타입이 백사 타입으로 사십팔 점 삼육 점이 됐겠고, 그 뒤에 팔십, 팔십사 에이 타입이 사십칠 점 칠일 점, 그 뒤에 칠십사 에이 타입이 사십육 점 일팔 점이 되고, 그 다음에 칠십사 비 타입이 사십이 점 구공, 가장 낮은 것이 사십이 점 삼구 점이 되겠습니다. 어, 한화포레나 청주 매봉 전체적으로 다시 살펴보면 평균 사십오 점 오일 점이 되고 최고 당첨 가점은 육십육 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저 당첨 가점은 삼십오 점이 되겠습니다. 어, 가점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한화포레나 청주 매봉 그 팔십사 타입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십오 점 공오 점 평균 점수가 나왔고, 그 전에 있었던 더샵 청주 그리니티 같은 경우는 오십삼 점 사구 점, 근데 이것도 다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해당 지역만 놓고 봤습니다. 그 다음에 더샵 청주 센트럴 같은 경우는 오십사 점 팔공 점, 동남 호반 서밋 같은 경우는 오십육 점 구오 점의 평균 가점이 됐고, 이십 년도 쪽을 보면 금천 센트럴 같은 경우는 삼십오 점 일이 점, 그 다음에 이십 년도 십이월 달 가경 아이파크 오 단지 같은 경우는 육십삼 점 일 점으로 가장 높은 평균 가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청주 동남 파라곤 같은 경우는 이십 년도 유월 달에 들어갔는데 오십일 점 일 점이 되겠습니다. 어, 동남 서밋 이십일 년도에 분양한 아파트 당첨 가점 최고 가점인 동남 호반 서밋 대비는 십일 점 구 점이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세개 단지 이십일 년도에 들어간 더샵 청주 그리니트랑 더샵 청주 센트럴, 동남 호반 서밋 평균이 오십오 점 공팔 점 대비도 한 십 점 정도 한화포레나 청주 매봉이 하락을 했습니다. 이런 하락의 주요 원인은 요 근래 지금, 어, 이십일 년도 사, 사분기 이후부터 아파트 매매 건수가 감소하면서, 어, 매매 가격도 하락하고 있는 분위기하고 이런 지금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이 분양 아파트 단지 그동안 잘 나갔던 청주시도 당첨 가점이 하락하지 않았나, 이 분양시장하고 아파트 시장하고 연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전주 베테랑 공인중개사고요. 전북 혁신도시의 사무실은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